드라마바이블 이백 일 성경 읽기 영상 편지로 만나게 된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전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대에 많은 주님의 백성들이 몸의 질병으로, 관계의 막힘으로, 가정과 공동체의 문제들, 그리고 여러 생존의 어려움 가운데 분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형편 속에서 주께 매달려 간구해 보지만 이따금씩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를 막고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령님, 그러나 주께서 가장 멀리 계신 것 같은 그때에 우리와 가장 가까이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며 우리를 친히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계속 드라마바이블 성경 어플을 활용하여 이백 일 성경 읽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백 일 성경 읽기는 시편, 구약, 신약, 시편으로 이루어졌죠. 저는 영상 편지를 통해 각각의 말씀에 대한 개관과 더불어 두 가지 이상의 본문을 콜라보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네 가지 본문은 미국 풀러 신학교 구약학자들이 구성하였는데요. 단순히 보면 전혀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본문들이 신비롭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풍성한 영적 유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먼저 살펴볼 말씀은 시편 이십팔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일 면에 있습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현재 자신의 심정을 솔직하게 토로합니다. 다윗에게 주님에 대한 애칭은 바로 반석이신 주님이셨습니다. 여러분, 반석이란 무슨 뜻일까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면 넓고 펀펀한 큰 돌, 너럭바위, 또 아주 견고한 든든한 것을 의미하는데, 다시 말해 다윗에게 주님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굳건한 토대, 근원이 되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 간절히 주님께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주님이 귀를 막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것이죠. 즉 다윗은 지금 주님과의 관계가 소통이 되지 않는 상태처럼 답답하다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서 자신의 부르짖음과 탄식 가운데에서도 침묵하시고 잠잠하시면 마치 무덤에 내려가는 것처럼 두렵다고 표현하죠.
이 절에 보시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보다 더 간절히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는 주님의 지성소를 향해 두 손을 들어 외치고 진액을 짜며 기도하면서 주님께 매달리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다윗의 호소를 이렇게 표현하죠. 주님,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좀 들어주십시오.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이제 다윗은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들, 즉 자신 곁에 존재하는 악한 존재들에 대한 고발을 시작합니다. 지금 다윗은 악한 자들로 인해 위태로운 상태에 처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화를 말하고 또 자신을 가식으로 포장하였으나 실상 그 마음에는 악한 생각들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 그들의 악한 행위대로 고스란히 갚아달라고, 그들이 마땅히 벌을 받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은 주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고 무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 다윗은 그들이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파멸시켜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기서 큰 반전이 시작되는데요. 그동안 답답함 가운데 주께 나와 호소하며 애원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던 다윗의 간절한 그 부르짖음, 우리 주님께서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을 이렇게 찬양합니다. 그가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찬양할 수 있, 있을까요? 오랜 기간 비탄함과 답답함 가운데 헤매던 우리의 영혼 가운데 마침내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확신이 생길 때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비록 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도 나의 주님께서 내 간구를 들으신다라는 믿음이 생길 때, 그래서 주님과의 그 막혔던 관계가 뻥 뚫리게 될 때, 열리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럴, 그리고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전과 전혀 새로운 차원의 하나님으로, 즉 새로운 이름으로 고백되고 다가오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니. 하나님은 다윗에게 힘이셨고 방패이셨습니다. 즉 자신의 내부의 강력한 힘, 그리고 외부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방패. 다시 말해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간구를 들으심에 대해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고 노래하죠.
저는 이 부분이 다윗 신앙의 위대한 점이라고 해석합니다. 앞절에서 살펴보았듯이 다윗은 환난 중에 느꼈던 자신의 원통함과 비통함을 가감없이 모두 하나님 앞에 다 토로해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자신을 둘러싼 원수들에 대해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고발하죠. 한편 그는 자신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로 적극적으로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다윗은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며 노래한 인물이죠. 그리고 이러한 기도는 자신의 개인적 상황에 머무르지 않고 공동체를 향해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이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다윗은 주님께서 자신에게 힘과 방패가 되신 분이라는 개인적인 고백을 넘어 주의 백성들에게 힘이 되어 주시기를 기도드리며 주께서 세우신 자들의 구원의 요새가 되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다윗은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시기를, 그리고 영원토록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친히 보살펴 달라고 간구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암담하신가요? 그리고 기도해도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신 것 같고 귀를 막으시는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그냥 주저앉아 있는 상태라면 여러분의 그 모든 부정적이고 어두운 감정들, 회의와 의심, 질문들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다 올려드리고 쏟아내어 봅시다. 여러분, 그 누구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답답함, 비통함, 원통함, 그것을 모두 다 하나님께 얘기하는 것은 감사와 기쁨의 찬양만큼 귀한 노래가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주님께서 나의 간구를 들으시고 내게 새 일을 행하실 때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우리가 경험한 그 기쁨과 즐거움을 좀 더 적극적으로 표현해 보면 어떨까요? 이제 우리 다 함께 드라마바이블 어플을 통해 시편 이십팔 편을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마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아니하고 곡하여도 울지 않은 세대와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의 부정적이고 어두운 감정들을 억누르고 숨긴 채로 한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축제할 일에 대해 제대로 반응하지 못한 채로 무감각하게 무정하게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울어야 할 때 우셨고, 또한 기뻐하고 춤출 때를 알고 마음껏 표현하고 누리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시편 이십팔 편처럼 부르짖고 간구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들에게 복을 선언하셨으며 그들의 영원한 목자가 되셔서 친히 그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제 누가복음 칠 장 팔 장 말씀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구십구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이들은 시편 이십팔 편의 다윗처럼 절망적 상황 가운데서도 더 주님을 간절히 붙들었던 자들이었고, 또 주님에 대한 믿음과 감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칠 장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스토리입니다. 로마 백부장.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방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였고 그들을 위해 회당까지 지어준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죠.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백부장은 사람들을 보내어 종을 고쳐주기를 예수님께 청합니다. 이후 예수께서 그의 간청을 들으시고 그의 집으로 이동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백부장은 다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들어오시는 것도 또 자신이 주님을 만나 뵙는 것도 감당하지 못하니 그저 말씀만 하셔서 하인을 낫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요즘 말로 언택트 치유 요청이죠. 이때 예수님은 백부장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믿음을 이스라엘 중에서 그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칭찬하시며 종을 치유해 주시죠. 이어 예수님께서는 독자를 잃은 나인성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사 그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십니다. 이후 세례 요한의 질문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이어지고요. 많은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예수님께 나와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고 입을 맞춘 후에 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부은 장면이 소개됩니다. 그야말로 그녀는 시편 이십팔 편 후반부 말씀처럼 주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그 일에 대해 최고의 찬사와 감사를 표현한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그 죄 많은 여인을 추켜 세워 칭찬하시고 그녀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십니다.
팔 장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은 예수님의 사역이 편파적이거나 독점적이지 않고 보편적이었음을 드러내줍니다. 그의 사역은 남성과 여성을 아우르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고루 보듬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눈물과 슬픔, 두려움과 절망을 다 체휼하시면서 그들과 함께 아파하시고 공감하시며 그들에게 반응하고 계십니다. 팔 장 서두에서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 뿐만 아니라 당시 천대받던 여성들과도 강한 연대와 동욕의 관계를 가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 가르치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군대 귀신 들린 자를 해방하시고 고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또한 십이 년간 혈루증에 걸린 여인과 회당장의 야이로의 열두 살 된 딸을 살리는 기적을 통해 그들의 어려움을 친히 돌보시는 참된 목자의 모습을 나타내십니다. 이제 우리 함께 드라마바이블 어플로 누가복음 칠 장 팔 장까지의 말씀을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팔 편 다윗의 간구는 오늘 본문 누가복음 칠 장 팔 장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을 통해 구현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종이 병에 걸려 죽게 된 상황에서도 오히려 주님을 향한 놀라운 믿음을 보이는 로마 백부장, 큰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와 비싼 향유를 깨뜨리며 그 발을 닦고 입을 맞추며 주님께 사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여인, 풍랑 가운데 혼비백산하여 위태한 상황 속에서 잠든 예수님을 깨우는 제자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였지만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여 영혼육 전체가 갈기갈기 찢어진 상황에서도 더욱 간절함으로 예수님의 그 옷자락을 붙드는 여인의 믿음의 행위는 마치 시편 이십팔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주님께 부르짖으며 모든 것을 토로하는 다윗과 오버랩됩니다. 또한 로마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종을 치유하신 예수님의 모습, 하나밖에 없는 독자마저 잃고 비탄에 빠진 나인성 과부를 불쌍히 여기사 다시 살리시는 예수님의 그 기적, 죄 많은 여인에게 죄사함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용서의 그 선포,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축사하시고 열두의 혈루증 걸린 여인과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사건은 시편 이십팔 편 구 절, 즉 우리의 참된 목자가 되셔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복을 주시고 영원토록 그들을 친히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에 대한 구체적인 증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마음, 상황과 환경이 누가복음 칠, 팔 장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의 상황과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우리가 만난 말씀, 시편 이십팔 편의 다윗처럼 모든 슬픔, 아픔, 걱정, 우울들을 감추지 말고 전부 다 주님께 표현하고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의 자신을 감추고 포장하기보다 억눌린 감정, 상한 감정을 주님께 다 얘기해 봅시다. 또한 누가복음 칠 장에 등장하는 향유를 부인 여인처럼 주님께서 내게 하신 일에 대해 감사와 찬양과 기쁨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새 일 행하시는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향연의 영성, 축제의 영성이 여러분에게 가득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영혼이 위축될 수 있지만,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좀 더 주님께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능동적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시편 이십팔 편 말씀과 누가복음을 통해 여러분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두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이제 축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소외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끌어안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인도 충만케 하심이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느끼고 경험하는 모든 부정적 감정들을 주님께 표현하며 동시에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더욱 적극적으로 찬미하길 바라는 주님의 한 심령 한 심령 위에, 우리의 공동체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드라마바이블 어플을 통해 하루에 십오 분 정도만 투자하여 하루에 절반 분량을 읽으시면 올해 겨울쯤 성경 일독을 하게 됩니다. 다음 주는 구십칠 일차를 읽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과 찬양, 기도로 승리하시며 새 일을 행하실 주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